사장님, 오늘따라 기분이 좋아 보이세요. 좋은 일 있으세요?
좋은 일은 똑같지 뭐. 그런데 왠지 좋은 일이 생긴 것만 같다.
그런 생각이에요. 오늘 어떤 손님들이 온지 설레서 잠을 못 잤다니까요.
새로운 손님도 좋지만 늘 오던 분들이 오지 않겠어?
아무래도 그러겠죠. 근데 아니라 어때요?
덕분이야.
제법은 됐죠.
덕분이야. 손님과 맞은 추억을 담는 을 같이 한다. 정말 좋은 생각이야 그런지.
그죠? 2달 만에 큰일 해낸 나 자신 칭찬해.
그럴 줄 알았어.
오셨어요? 메리 크리스마스.
손님이 교육받는 사람이 처음입니다. 처음 무엇이든 만들어드립니다. 당신이 초등학교 다니는 거 알지?
누나 얘기는 한 번도 못 들은 것 같은데 사장님은 들은 적 있으세요?
아니, 나도 처음 들어. 누나 완전 추억이야?
응, 우리 나는 천사 같은 사람이었어. 누나, 삼겹살 먹고 싶어.
더워 죽는데 무슨 삼겹살이야.
아, 삼겹살 먹고 싶어.
좀 샀으니까 비계 빼서 먹었나? 글쎄 불편해 싫는데?
아니야, 됐어. 내려올 때 사 먹을게.
그럼 유난히 뭘 먹어? 나도 배고프단 말이야.
근데
간식 계란이 들어간 동네에서 먹고 싶어. 끝나면서 시원하다.
좋을까?
누나를 좋아해. 나는 삼겹살 좋아해. 그럼 어디 가야 하지?
어디긴 어디야. 삼겹살가 잃어버린 뭐.
외국인과 김치국물만 이렇게 누가 내 볶음밥을 볶아주는
아, 배부르다. 도저히 못 먹겠다. 어때? 왜냐면 오늘
누가 내 된장을 깨워쳐주는 흑돼지 식당에 가야지.
국제기 식당에 가야지. 좋았어. 누나는 거기서 볶음밥이나 해먹 먹을게. 고기는 대중에 많이 벌어.
아싸, 역시 우리 누나가 최고야. 따봉.
진짜 천사 같은 누나였네요. 그럼 지금 누나는?
이 세상에 없어. 결혼해서 애도 낳더니 세상에 까고 엄마만 남았어.
아, 뭐야!
형 놀랐잖아.
하하, 일부러 장난 좀 쳐봤어. 근데 정씨, 그 누나는 정씨가 다 먹을 거야?
어머, 죄송해요. 근데 저도 모르고 싶다 보니까.
어서 오세요.
오늘도 공연하고 오실 거예요?
선생님, 오늘도 의상이 아주 화려하네요. 오늘은 어떤 공연하고 오셨어요?
진정 즐길 줄 아는 여러분이 이 나라의 챔피언입니다. 모두의 축제 서로 편갈리지 않는 것이 숙제. 소리 못 지르는 사람 모두 술래. 다같이 빙글빙글 강강술래 강강술래. 함성이 터져 메아리 퍼져 파도 타고 모두에게 퍼져 터져. 아름다운 젊음이 갈라져 있던 달덩어리 둥글게 둥글게 돌고 도는 룰렛. 평화 인생 사나이인데 가끔 척하고 화끈하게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하면서 이건 고소 남녀노소 좌우로 흔들어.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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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챔피언.
안녕하세요.
저희 왔어요.
오셨어요? 아, 조금만 일찍 오시지.
왜요?
선생님 잔디춤 보여주셨는데.
어머, 그니까 게임 그만하자. 그만하고 오자고 그랬잖아.
아, 몰라. 또 게임한다고 엄마한테 이를 거야?
어르신 선생님한테 민정님 아닌가 봐요?
아, 아니요. 저도 상사가 누나예요. 야, 좀 말해봐.
맞아요.
민중아, 게임 그만하고 숙제도 안 하고 게임만 오래 해.
아니, 숙제 할 거거든.
너 엄마한테 다 이럴 거야.
아, 왜? 나 숙제 한다고 할 거라고.
너 그 말만 몇 번째야?
100번째다. 왜?
그래. 엄마! 김문준 게임 시작이에요. 보내주세요. 숙제도 안 했어요.
갈게요. 야, 김우준 너 숙제도 안 하고 어디 게임을 할 거야?
아이, 잘못했어요.
엄마, 민중이 이제 게임 일주일 동안 게임 그만하자고 해요.
일주일 동안 게임 금지야. 그건 엄마 약속했지.
아, 누나 미워. 여자친구한테 다 이럴 거야.
민중아, 너 게임 갑자기 왜 나갔어?
나 게임 금지당했어. 누나가 엄마한테 다 일렀어.
그럴 줄 알았다. 그러니까 적당히 하라고 했잖아.
나 이제 일주일 동안 게임 금지래.
그럼 인터넷 게임하지 말고 나랑 가위바위보 게임하자.
싫어. 나는 닌텐도 게임이 좋단 말이야.
그럼 닌텐도랑 사겨. 실망이야. 끊어.
민승아, 게임 한다고 엄마한테 다 일러서 미안해.
나도 게임 너무 많이 해서 미안해.
아이고, 착하다 내 동생. 선물 기프티콘 치킨 선물 사줄게.
진짜? 역시 우리 누나가 최고야. 짱이야.
Snowball, my little town. 그대가 나를 바라볼 때면 작은 내 맘 가득히 하얀 반짝이는 눈이 내려요. Snowball, oh snowball, 그대.
따끈따끈한 추억이네요.
게임 이제 풀렸어요? 네, 졸인다고 해도 많이 하는 편이에요.
게임을 많이 하는 동생 같으면 아침을 못해요. 그리고 늦잠도 자요.
그렇지?
네, 이제 진짜 게임 줄일게요.
붕어빵 사왔어요.
오셨어요?
우와, 붕어빵이다.
재영 씨의 추억의 음식은 붕어빵이에요?
아니요, 이건 제가 좋아하는 간식이에요. 추억의 음식에 대해 이야기 나눠주셨어요?
네, 저는 삼겹살.
저희는 치킨이었어요.
저의 추억의 음식은 조랭이떡 떡볶이예요.
조랭이 떡볶이?
아니, 엄마, 나 떡볶이 싫어해. 나 피자 아니면 안 먹어.
어떻게 벌써 사왔는데. 어, 알겠어. 너 피자, 피자. 으아!
어머니가 아프시니까 내가 요리를 해드려야겠어. 뭐가 좋을까? 아, 어머니가 좋아하신 떡볶이를 해드려야겠다. 조랭이 떡 넣고, 어묵도 넣고, 파도 넣고. 띵동, 주문이 완료됐습니다. 주문 완료.
주문하신 떡볶이 재료 도착했습니다.
와, 진짜 빠르다. 떡볶이 완성! 어머니, 떡볶이 드세요.
어, 맛있는 냄새. 이게 뭐야, 재영아?
사고 났을 때 어머니가 떡볶이 드시고 싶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만들어 봤어요.
어, 재영아. 이거 내가 좋아하는 소래떡이잖아. 이거 너무 많아서 못 먹겠는데. 여기, 여기, 여기 할머니한테 나눠 드리자.
좋아요. 제가 가져다 줄게요.
난 먹고 있는, 하면서 난 먹고 있으니. 그래. 다녀와.
아, 누구세요?
저 옆집 재영이에요.
아, 재영이 왔어? 손님 뭐지?
아, 제가 어머니 주려고 떡볶이를 만들었는데 양이 너무 많아서 좀 싸웠어요.
아, 내가 요리했어?
네, 사실 일주일 전에 저희 어머니가 사고를 당하셨거든요.
아, 일주일 전어, 2시간, 아, 쉬면서
오토바이 사고가 났는데 범인을 못 잡을 수도 있대요.
강아지 번호 가고 있지?
지금 바로 전화해 볼게요.
네, 112 경찰입니다.
예, 형사님, 저 재영이에요.
재영아, 무슨 일?
예, 저희 어머니 성격 목격자가 있대요.
뭐?
지금 오토바이 사진을 경찰들께 확인해 주세요.
오, 번호판이 정확하게 보이는구나. 바로 범인 잡을 수 있어. 곧 연락하마.
할머니 감사해요. 할머니 덕분에 범인을 잡을 수 있게 되었어요.
아, 예. 저희 집 의상이 잘 있었어요.
다들 맛있는 추억을 만드네요.
따끈따끈한 추억. 사장님은 맞아요, 사장님. 사장님은 맛있는 추억 없어요?
눈 온다. 화이트 크리스마스네요.
아, 네. 산타 할아버지, 올해 가기 전에 여자친구 생기게 해주세요.
우리 가족 모두 건강하게 해주세요. 내년에는 모두 사랑하게 해주세요.
힘든 일 있더라도 어떤 힘든 일이 눈앞에 있더라도 행복하게
이겨내게 해주세요.
늘 지금처럼만 모두 함께
이브식당에서 추억을 만들 수 있게 해주세요.
곧 12시예요. 우리 이제 카운트다운 들어가요.
좋아요.
좋아요.
I don't want a lot for Christmas. There is just one thing I need. I don't care about the presents underneath the Christmas tree. I just want you for my Own more than you could ever know. Make my wish come true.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Yeah. I don't want a lot for Christmas. There is just one thing I need. Don't care about the presents underneath the Christmas tree. I don't need to hang my stocking there upon the fireplace. Santa Claus will make me happy with a toy on Christmas Day. I just want you for my own, more than you could ever know. Make my wish come true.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You, baby. Oh, I won't ask for much this Christmas. I won't even wish for snow. I'm just gonna keep on waiting underneath the mistletoe. I will make a list and send it to the North Pole for Saint Nick. I won't even stay awake to hear those magic.